저와 함께 일본을 여행해보시죠. 이시가키 섬입니다. BJ 발자국의 도전! 와, 힘들어. 와, 한 번도 안 쉬고 왔어. 우와! 핵 멋있다. 우와! 핵 힘들다. 여러분들, 저는 이시가키 섬에 있는 다리에 왔습니다. 어떠신가요? 와, 경치 죽이죠? 끝내줍니다. 끝내줘요. 끝내줘. 힘들게 올라온 보람이 있군요. 와, 자유인이 된 느낌이야. 핵 멋있죠? 여러분들, 다케마토 섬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다케마토 섬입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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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못 보고 지나칠 뻔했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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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제가 또 펫방 아닙니까, 여러분들. 우와, 거북이 짱 많아. 오, 거북이 봐요. 일광욕하고 있어요. <laughs> 애들이 막 다 떠다녀. 오, 엄청 신기해. 물소 체험하는 곳이래요. 근데 내가 타면 물소한테 너무 미안할 것 같아. 고민이야. 그래서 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<laughs> 타면 된대요. 와, 탄다. 우리 탄다. 우리 탄다. 우와, 탄다.
타세요.
네.
먼저 타실게요.
네. 타겠습니다. 탑승. 탑승, 탑승.
어이, 아빠!
주면 먹을라나? 까. 그만 까.
아,
아까. 어머, 먹는다, 먹는다. 오, 깜짝이야. 오, 가져갔어. 오, 가져갔어. 오.
조금만 걸어줘야지 따라오지. 큰 거 주면 막 갖고 날아가잖아요.
아, 그래요? 미안해요. <laughs> 고양이가 이 섬에 100마리가 있대요. 그럼 여기 봐봐요. 짠. 나의 목적은 고양이야. 정말 여행의 마무리를 할 것 같은 그런 곳이네요. 그렇죠?
약간 여행의 마무리를 하는 느낌? 파인애플 따먹으면 되냐고요? 글쎄요. 여러분들 여기는 카이지 해변이라고 합니다. 모래사장이 별 모양으로 가득한 모래라고 해요. 특이하죠? 보여드릴게요. 자, 짠! 여러분들 여기 안에서 별을 한번 찾아보세요. 즐거워요, 여러분들. 방송도 하고 여행도 하고 딱 이게 딱 진짜 내가 바라던 그런 거였는데 이게 볼거리가 다양하고 파는 것도 다 다르니까 너무 재밌어요. 그리고 그 사이에 또 많은 동물 친구들 만났죠. 까마귀도 보고 <laughs> 고양이도 봤고요, 결국은. 그쵸? 네. 너무 즐겁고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이제 배를 타고 나가서 다시 크루즈 안으로 복귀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일본에서 BJ발자국이었습니다.